큰일 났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못 꽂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Mojin입니다. 지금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컴퓨터입니다. 한 2년 전에 구입했죠. CPU는 i7 7700, 램은 32기가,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M.2 1개, SSD 1개, 그리고 하드디스크 5개가 있습니다. 총 용량이 한 10TB 정도 됩니다. 뭐 이거 말고도 또 빼놓은 하드가 약 한 5TB 더 있습니다. 주로 영화와 사진, 동영상, 그리고 뭐 각종 install 자료 등을 지우지 않고 소장하고 있어서 하드가 좀 많습니다. 어도비 프로그램도 정품으로 구입해서 사용 중입니다. 어도비 프로그램이 많은데 뭐 정작 쓰고 있는 것은 몇 개 안 됩니다. 그리고 제 그래픽 카드는 GTX 1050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컴퓨터 게임을 하지 않고 이 컴퓨터를 구입할 당시에는 뭐 영상 편집도 하지 않을 때라 뭐 저에게는 충분한 그래픽 카드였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한다고 영상 편집을 해보니 너무 느립니다. 뭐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이나 뭐 1080 해상도로 찍은 영상들은 뭐 그나마 편집에 무리가 없는데 4K로 찍은 영상은 편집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특히 인코딩할 때 뻑이 자주 납니다. 전에 편집한 영상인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보세요. 4K로 찍은 영상을 1080 full HD로 렌더링 해봅니다. 10분짜리 영상인데 30분이 넘어가죠. 뭐 시간은 점점 더 늘어납니다. GPU 부하도 계속 100%씩 걸립니다. 뭐 CPU나 메모리, 뭐 디스크 부하는 여유가 있죠. 그나마 뭐 느리게라도 되면 다행인데 이렇게 뻑이 납니다. 다시 해야 됩니다. 또 뻥 납니다. 또 다시 합니다. 또 뻥 납니다. 아우, <laughs> 왕짜증. 또 다시 합니다. 이번에 1시간 넘게 남았네요. 겨우 뭐 10분짜리 영상인데요. 그래도 또 뻥 납니다.
No, God, please, no!
아이고,
No!
이 정도면 뭐 해탈의 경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렌더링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자주 뻑이 나서 영상 만들고 업로드 하는데 문제가 많아서 그래픽 카드를 교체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오근 컴퓨터에서 본 그래픽카드 순위입니다. 지금 대중적인 그래픽카드 순위로는 역시 RTX 2080 Ti가 1등이죠.
그 다음이 RTX 2080, 그 다음이 RTX 2070 슈퍼네요. 뭐 작년 최고의 그래픽카드였던 1080 Ti보다 2070 슈퍼가 성능이 더 좋네요. 사실 영상 편집용으로는 1660 Ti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하던데 그냥 좀 욕심내어서 2070 슈퍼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사려고 하는 기가바이트 2070 슈퍼가 다나와에서 최저가 64만 7,900원. 아마 실제로 사려고 하면 배송비 포함 68만원 정도 할 것 같네요. 태국에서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17,790바트인데 실제 매장에서 17,900바트에 샀습니다. 지금 환율로 보면 한 70만 3천원 정도인데 뭐 한국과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사기로 마음먹었으니 바로 출동합니다. 여기는 한국의 용산 전자상가 같은 곳 포춘타워입니다. 더 시내 안쪽에 가면 판팁이라고 더 큰 곳이 있는데 뭐 단품을 살 땐 큰 차이가 없어서 그냥 여기로 왔습니다. 컴퓨터, 핸드폰, 오디오, 카메라, 뭐 각종 액세서리 등등 전자 제품류는 거의 다 있는 쇼핑몰입니다. 제가 사려던 기가바이트 2070 슈퍼를 발품을 조금 팔아가지고 제일 싸게 파는 곳에 왔습니다. 현금을 셉니다. 아이고, 이 돈이면 골프를 한 6, 7번 정도 칠 수 있는데 아깝네요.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받습니다. 17,900바트에 샀습니다. 물건도 샀으니 밥을 먹어야죠. 아들과 같이 둘이서 3개를 시켰습니다. 가끔 가는 페이퍼 런치입니다. 잠깐 포춘타워를 둘러봅니다. 여기는 2층인데 핸드폰 관련 가게들이 많습니다. 3, 4층은 컴퓨터, 오디오, CCTV 이런 가게들이 주로 있습니다. 오늘 사온 2070 슈퍼를 이쪽에다 이식하고 1050을 제 아들 컴퓨터로 옮기겠습니다. 기가바이트 1050. 그동안 잘 썼습니다. 뭐 깨끗하네요. 먼지도 없고. 아, 손이 없네. 자, 이제 제 컴퓨터에 새로 사온 그래픽 카드를 한번 넣겠습니다. 뭐 박스가 근사한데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이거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뭐 다 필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그래픽 카드.
새 거네.
자, 어휴, 뭐 근사하게 생겼네요. 좀 작다. 아, 어우, 응? 그렇다. <laughs> 안 맞는다. 야, 이거 어떡하? 이거 어떡해? 나는 이런 낭패를 봤나? 안 들어간다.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못 꽂는데, 이거? 와. <laughs> 케이스 바꿔야 되나, 이거? 야, 이게 안 들어가서 케이스가 좀 작네요. 와, 그래서 이 하드 <laughs> 케이스를 빼버렸습니다. 빼버리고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하드는 밖에다가 놓고 써야 될 것 같네요. 아, 참. 케이스도 바꿔야 되나? <laughs> 응? 이제 선 꽂고 정리하겠습니다. 뭐 하드 저거 떼어놓은 거는 뭐 밖에 놓고 써야죠. 네, 할 수 없죠 뭐. 아, 드디어 그래픽카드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하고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와, 진짜 뭐 상대가 안 되게 빠릅니다. 거의 뭐 실시간으로 렌더링 다 돼버리고요. 네, 뭐 10분 분량이면 10분 만에 인코딩 다 돼버리네요. 아, 진작 바꿀 걸. <laughs> 그동안 참 고생 많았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뭐 편집하기도 굉장히 좋게, 네, 지금 굉장히 빠릅니다. 네. 뭐 GPU 사용량도 굉장히 적고요. 네. 전에 저게 계속 100을 찍었는데 이제 뭐 한 50%를 잘 안 넘어가네요. 아, 근데 이제 케이스가 좀 작다 보니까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밖에 내놓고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할 수 없죠 뭐. <laughs> 아, 지금 장착은 이렇게 됐습니다. 오른쪽에 하드가 있었는데 뭐 빼버렸죠, 밖으로. 네. 제가 뭐 이렇게 LED 같은 거 번쩍번쩍하는 거 싫어해서, 네, 어차피 뭐 이쪽에 책상 밑에 놓고 쓰기 때문에 뭐 화려하게는 꾸며놓지 않습니다. 네, 이제 좋은 그래픽카드 설치했으니까요. 앞으로 <laughs> 영상 많이 편집해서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